안녕하세요. 저는 간호대학교에 재학 중인 몽골 유학생 에르든 빌렉 절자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간호대학에 재학 중인 이십일 학번 이효빈입니다.
평소에 이제 학교를 홍보할 수 있는 많은 제품들 중에서도 계절 타지 않고 자주 그리고 잘 노출시키면서 사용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 하면서 생각하다가 공모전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제작 과정에서 가장 중요시했었던 이화의 다양성을 존중할 수 있는 굿즈를 만들자에 부합한다는 것인 것 같습니다. 머리가 긴 사람들은 머리끈으로 사용할 수 있고, 머리가 짧거나 머리가 없는 사람들도 액세서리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머리끈 세트 많이 활용해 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선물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의예과 이 학번 김주아입니다. ewha 모자를 쓰고 있는 이 곰돌이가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약간 하찮게 생겨서 더 귀여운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코듀로이 재질이라는 점인데요. 코듀로이라서 촉감도 되게 부드럽고 또 이 이화 그린 색깔과 만났을 때 나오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생협에서 이 파우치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구매하셔서 예쁘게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융합콘텐츠학과 일구학번 박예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융합콘텐츠학과 일구학번 이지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인터뷰에 함께 참여하지 못한 융합콘텐츠학과 일구학번 김유림 친구도 함께 참여를 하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활용해 환경 문제를 조금 해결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었는데 마침 생활협동조합 굿즈에도 없길래 만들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였습니다. 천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물기 흡수가 상대적으로 잘 되어서 아래 물이 고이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고요. 배꽃으로 시작해서 학교 전경, 그리고 다시 배꽃으로 돌아온 점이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저희 벗들에게 알려드릴 꿀팁인데요. 팔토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거 패션 아이템이에요.
이제 대면으로 수업을 많이 하게 되면서 생활협동조합에 방문할 일도 잦아지시고 또 카페를 찾을 일도 많아지실 텐데 저희 텀블러백 많이 이용해주세요.
<laughs> 짠 안 해? 짠!